여러분 혹시 자다가 엄청난 옆구리 통증과 구토 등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하게 뭘 잘못 먹었나? 혹은 소화불량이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신도 모르게 몸속에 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제 경험에 한 여대생분이 오신 분이 있는데 이분이 여러 번 저한테 치료를 받아서 산모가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아기를 낳는 게 더 아프세요? 아니면 결석이 더 아프세요? 그랬더니 당연히 결석이 더 아프다고 그러시더군요. 정말 엄청난 통증이라고 할 수 있겠죠. 돌이라고 해서 눈치채셨을까요? 가장 고통스러운 질병 중 하나로서 고통순위 상위 top3 안에 드는 바로 요로결석입니다. 딱 5분 동안 놓쳐서는 안 될 요로결석 증상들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요로결석이란 어떤 질병일까요? 요로결석은 소변 안에 들어있는 물질들이 결정을 이루고 침착되어 마치 돌과 같은 형태를 이루어 콩팥에 생김으로써 소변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그에 따라 여러 가지 증상과 합병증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예를 들어 결석이 소변의 흐름을 막게 돼서 딱 막으면 소변이 배출이 되지 못해서 압력이 증가하면서 신장에 물이 차 있습니다. 실제로는 물이 아니라 소변이겠죠. 그걸 우리가 수신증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고요. 또한 수신증이 발생을 하면 신장이 다 망가져서 아예 기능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정체된 소변 때문에 염증이 생겨서 감염이 되면 패혈증으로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 요로결석은 어떤 증상이 있을까 궁금하시죠? 크게 세 가지 증상을 많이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인데, 첫 번째, 등이나 옆구리에 발생하는 통증. 근데 이 통증이 주로 어디 나타나면 이 앞쪽이 아니라요, 콩팥이라는 건 신장은 뒤에 있거든요. 이 뒤가 아픕니다. 그래서 옆구리를 잡고 오시는 분들이 많죠. 물론 위치에 따라서 아래쪽으로 갈 수도 있고 위쪽으로 갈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옆에서 뒤쪽에 발생하는 통증이 가장 주된 통증입니다. 두 번째로 소화불량으로 오인하는 구역질 구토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응급실에 오신 분들 중에 절반 정도는 구토를 하세요. 그래서 구토를 해서 소화기 어떤 장이라든지 이런 쪽 위에 문제가 아닐까 해서 오셨는데 실제로 보면은 이런 요로결석으로 인해서 2차적으로 장이 마비가 와서 구역질 구토가 났던 그런 경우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소변에 혈액이 섞여 나오는 혈뇨. 그냥 빨간 물감을 다시 빨갛게 나옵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통증, 구역질 구토, 혈뇨, 요 세 가지 증상이 가장 전형적인 요로결석의 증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요로결석의 원인은 아직도 잘 알려져 있지 않으나 유전적 소인이 있다고 합니다. 100% 그걸 대물림하지는 않지만 그런 경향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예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로결석의 유명한 예방법으로는 충분한 수분 섭취인데요. 하루에 2리터 이상의 물을 섭취하여 소변량을 늘려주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저염식, 즉 싱겁게 드시고 과다한 육류 섭취 및 수산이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 시금치 같은 것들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구연산은 몸에 요로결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걸로 돼 있어서 이러한 구연산을 많이 드시는 것이 아무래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요로결석에 의한 통증은 갑작스럽게 발생하고 매우 극심함으로 많은 사람을 공포에 질리게 만들지만, 평소 예방을 잘 하거나 치료하더라도 대부분 시술 혹은 내시경적 수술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으니 겁먹지 말고 병원에 꼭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